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몽입니다. 자, 등규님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됩니다.
자, 등규님이 엄청 어려운 점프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크리에이티브잖아요.
바꾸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그냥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자, 출발하십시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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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버
띠! 아, 레벨이 처음 했는데 왜 레벨이 온라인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아까 전에 좀 여기서 놀다가 했어요. 나는 가운데를 좋아한다.
가운데.
제발. 아, 죽는다.
오!
<laughs> 나이스 한번.
대박입니다. 근데 리얼 그거 안 해도 됩니다. 제가 이미 찍어놨거든요.
네?
이 맵은 점프를 해주시죠.
전 안 해봤는데.
가운데 내가 알려줬잖아요. 구일이 유튜브. 아, 구일이. 구몽이 유튜브. 아, 구일이가 개짱인데.
보이니?
홍석이다. 아, 여기는 학교입니다.
보이는데?
여기는 학교입니다. 학교. 이럴 수가. 헐크버스터가 팔이 돌아가.
왜 형아 못 들어가 왜?
자, 빨리 올라와.
니 스킨 뭐야?
아, 나.
너 도라에몽이야 스킨?
잠깐만. 아니?
아니야. 물장이야.
야, 니 유튜브 말해.
보여줘봐 스킨.
아, 좀. 야, 해, 보여줘, 보여줘.
제 거든.
아. 됐냐? 됐냐?
물짱이가 아니라
물장이 맞아.
그거 거북왕 아니야?
야, 친구, 야.
아, 물짱이네. 나 그건 줄 알았어.
아,
양띵이면 방송하는 사람.
나. 그리고 나는 양팀 팬이다.
헤이씨.
<laughs> 야, 여기서, 야, 그냥 갈 수 있어. 그냥 갈 수 있어. 이 점프맵 완전 쉬워.
그냥
달리기 점프. 야, 그리고 빨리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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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가.
시부트 시부트.
하하, 이 바로 나의 사기꾼이지.
대?
점프맵. 내가 점프맵 어디까지 해줄게.
아니야.
야, 해봐, 해봐.
나 할 수 있어.
엄청 못한다.
아, 씨발.
달리기.
아, 얘 아니야. 이제 내 차례야. 차례 한 번씩, 한 번씩. 그래, 너 두 번씩 해. 알았지? 아, 응, 나 한 번 할게.
그럼 영민이로 두 번 할 거야. 그냥 그거 형아
아, 왜 점프가 안 돼?
네.
형수가 그냥 가도 돼.
왜?
한 칸 그냥 돼 있는 거는 그냥 가도 돼. 내가 이런 거 많이 알아. 위에 뭐 그냥 가도 되는데.
형석이의 최고 기록을 깨었습니다.
얘네 뭐 하냐 근데?
꺼지세요.
유튜브 찍냐?
응야.
너 맵 깔았어?
그치 니네.
아니면 네가 만들었어?
아니, 깔았어.
아!
나이스, 내놔.
나이스! 나 아직 여기 있어.
아뭐 개소리야, 내놔.
나 여기 있어. 그치?
내가 돈 줬어. 건소미. 야, 맨날 1,000원씩 준다.
와, 씨. 아, 그러면 10,000원으로 그거 살 수 있잖아, 샷건.
나이스.
아, 그냥 가도 되는 건가?
오, 씨.
점핑.
너는 근데 shift를 안 누른다?
뭐 시프트가 뭔데? 이거냐?
응.
응. 이거 왜 해?
블록 안 떨어지게 할 수 있어.
아니! 난 여기서부터가 어렵단 말이야. 여기 다. 그럼 여기로 해야 하나?
당연. 제발 떨어져라, 제발. 제발.
아!
나이스!
나이스! 헤헤. 벌써 3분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조용히 해!
죽어라! 죽어라!
아!
죽어라! 죽어라!
나이스! 알았어, 자살할게.
내놔.
자살, 아니, 여기. 아, 여기 올려주고 간다. 이거 원래 내 폰이야.
어쩔.
그럼 너 안 할 거임? 대교님 안 한다고 합니다. 아, 하세요. 야, 너 이거 깔고 뭉갤 거.
타이어.
2,000원 주면 돼, 제가.
야, 조용히 해라. 녹화하고 있다.
안 돼. 왜 진짜 올라가?
나이스! 한 번 죽었고요.
이미 한번 죽었는데.
나 이거 있어.
이거 색깔 있어. 이게 그 원래 색깔.
9일이, 아, 구멍이 유튜브. 나 계속 9일이라고 해. 구멍이가 나온다. 난 원래.
밤에 유튜브 찍는 거야?
응.
응.
뭐야? 유튜브 이름?
구절이.
구멍이 유튜브.
구명이 유튜브?
쉬울 것 같은데.
구멍. 구멍이 유튜브.
구멍이, 구멍이, 구멍이 유튜브.
구멍이 구멍이 유튜브.
굿모닝? 굿모닝이 뭐니?
아니, 구멍이야.
안돼.
내 별명은 자몽이야.
오, 아.
내 별명은 자몽이야. 너 죽었다.
아니, 방금 전에! 아니, 벽에 올라가거든? 근데 이거 계속 누르고 있어서 죽음.
할머니가 하지 말랬어.
꺼지라고, 이 새끼야.
응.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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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여기는 기본. 여기는 기본! 아!
죽어라, 나이를.
내 폰인데 내가 세 번이라고. 아, 은지영! <laughs> 은지영, 은지영, 은지영.
야, 노린재, 얘 좀 물어.
야, 석주야, 나 한 입만!
있어, 있어, 이거.
뒤지라.
그죠?
어자.
뚜루둔.
구일이요.
그죠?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라, 들어가라.
뭐야?
누른지. 빨리. 안 다쳐?
나 어디 갈 거야? 빨리 가세요. 너 죽었냐?
아니?
저 갑니다. 하나, 둘, 셋.
해봐.
우와, 나 자살했다.
운 개좋네. 뭐야?
나유!
오!
뭐냐?
<laughs>
점프맵이야? 점프맵. 마크인 님이 만들으셨음.
그냥 앞으로 가면 되는.
마크인님.
뭐야?
아, 너 설마 죽었냐?
뭐야? 야, 이거 그냥 가.
아니야.
그냥 가도 돼.
아, 여기는 점프해서 가야 돼. 나이스! 아, 제 차례입니다. 1위에 점프 실력.
김태형! 김태형 여기 있었는데? 어디였지?
오, 나 내려갔어. 오, 나 사다리 타고 내려갈 뻔했어.
그냥 가지.
야, 매기마!
<laughs>
야, 내놔.
아, 뭐래, 안 떨어졌어.
점프맵 알려주는 거.
흑인형 뭐해? <laughs> 맞아. 은지 누나 뭐해?
왜?
점프맵 알려주는 건
어, 갔어.
점프!
갔어.
점프! 맵 사랑. 점프.
영민아, 피카츄 먹었어?
먹었어.
여기 다 처먹은 형편이야.
아! 나나나나나 여기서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아, 끼도차 오면
어지러. 망하는 거지요.
미친. 나 또 피구하고 왔어. 센터에서.
나 그럼
개새끼야, 하지마.
맞아, 왜 했냐? 축구하지. 그럼
축구공이 없어.
너는 피구에서 질렸겠다. 그치?
아, 오늘 축구.
아.
아, 축구 고를 거야, 피구 고를 거야?
나 축구.
나 축구, 나 피구.
피구. 나를 좀 피구.
팀!
팀.
화이팅!
아우! 오! 이거 좀 해봐. 이거 좀 해봐. 이거 좀 해봐. 갑자기 내려가. 점프임해, 점프임해.
그거 안 넣어도 되는데.
그래, 안 누를게. 떨어지면 너 한번 탈락하네.
응, 그래.
아.
봐봐. 근데 두 칸짜리는 점프해야 돼.
오, 쉬운, 여기?
점프, 아!
점프가 안 눌렸어.
나이스. 아니야, 점프 눌렸는데 달리기로 해야 돼.
앞으로. 아니야, 그럼 떨어져.
아, 알겠다. 아까 너 점프하려고 할 때. 근데 이거 두 개 동시에 누르면 어떻게 돼?
그럼 달리기 점프로.
그래?
마크 중수의 힘을 보여줘. 초보에서 중수로 올랐다.
넌 그럼 중수에서 1중수.
소년판이 소년 봐. 소년판이 소년. 난 그럼 중수에서 1중수로 올라왔다.
그 뭐 마크 점프맵 설명하는 거 그거 하면 점프맵 잘하는.
죽었나요?
아니 너 그거 있잖아.
아, 이번만은 성공하자.
2단은 쉬워. 2단 점프.
2단 점프. 2단 점프 없어.
아, 2단 점프 아니 2단 두 칸.
달리기 점프. 두 칸 점프?
난 스카이그리드 영상 찍을 건데 넌
호이.
잠깐만, 잠깐만. 황인우랑 뜨자.
나 여기로 갈.
야, 황인우!
어?
그 신의 전쟁 하나 만 거. 어? 거기.
싫어, 난 스카이그리드 할 거야.
아니! 빨간 색깔 있잖아.
어.
개 좋아서.
왜?
다이아몬드.
곡괭이 사 도끼.
맞아.
무한대.
아, 빨라!
<laughs> 응.
장난치지 마. 아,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응.
아니야, 다음화.
아, 띠마.
다음화 있다고!
알똥.
자, 여기서.
녹화 마친다. 세지.
자, 여기서 녹화를 마치고 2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내 거가
뿌잉.
기른.
야, 이거
뿌뿌뿌. 뿌잉.
오.